네, 좀 보실게요. 어, 제가 이 하드디스크에 라이브러리만 백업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라이브러리 보실게요. 어, 제가 안 보이면은 좀 이상한가요? 어, 제 얼굴도 좀 나와 볼게요. 어, 네, 여기가, 네, 저여겠습니다. 이 위에, 바로 위에 라이브러리 보실게요. 이게 그 옆에 보시면은 이게 이 하드디스크인데요. 예, 지프랜드라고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백업을 하는데, 뭐 앞에 날짜 그리고 뒤에 이름이요. 그러니까 얘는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일 케이비에스 뮤직뱅크고요. 어, 그 밑에 쭉쭉 어, 뭐 이십일 일 블랙핑크, 이십사 일 콘텐츠 대상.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앞에 날짜, 뒤에는 그 뭐 적당한 이름을 하나 넣어주거든요. 앞에 날짜를 이렇게 넣어주는 이유는요, 어, 검색하기 쉽게 하려고 그래요. 이러면 쭉 sorting이 숫자 먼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검색이 쉽게 되겠죠. 이런, 이런 경우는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 오마이걸 불꽃놀이, 그러니까 불꽃놀이 쇼케이스를 갔다 와서 이렇게 넣은 거죠. 불꽃놀이는 오마이걸, 어, 그 타이틀곡이어서 검색하기 쉽게 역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 러블리즈, 어, 찾아가세요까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놨어요. 이러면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만 쭉 백업을 해 놓으시면 되겠죠. 한번 불러볼게요. 네, 러블리즈 찾아가세요. 네, 백업에서 이렇게 바로 불러와도 됩니다. 굳이 하드디스크로 복사해서 다시 이제 불러오기를 하면 너무 일이 많고 또 너무 복잡해져요. 그러니까요, 그냥 하드디스크 한번 옮겨 놓으시면 라이브러리를 통째로 백업을 해 두시면요, 그냥 고칠 때 라이브러리만 클릭해 가지고 가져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걸 그때 보셨, 그 보셨을 텐데, 그 제가 최근에 어, 어, 잠깐만요. 제 얼굴을 뺄게요. 어, 제 얼굴을 빼고요. 네, 타임라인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그, 음, 러블리즈의, 예, 쇼케이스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그 이십사 비트, 어, 구십육 케이비피에스로 제가 그 녹음을 해서 한번 올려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어, 스튜디오급 음질로 녹음을 해서 다시 붙인 영상인데, 어, 제가 그 작업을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아, 소개를 해 드릴게요. 뭐 파일 import하는 과정은 생략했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혹시 궁금하시면, 어, 말씀하시면 제가 그 부분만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교재를 같이 좀 보실게요. 네. 어, 러블리즈 보시죠? 이게 여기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아, 요게 저기 라이브러리요. 라이브러리. 여기가 이 앞에 마크 보이시죠? 요거, 요거 라이브러리요. 이게 라이브러리 개념이고, 어, 요 현피디는 닫을게요. 여러분들 헷갈리실 것 같아서. 네, 그러면 라이브러리 하나가 있고, 그리고 여기, 여기 이벤트거든요. 이 스마트 컬렉션은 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아, 굳이 신경 쓰시면 머리만 아파요. 그러니까 어, 이게 라이브러리가 뭐라 그랬죠? 책 껍데기, 그리고 이게 이벤트요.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프로젝트가 있겠죠? 보시죠? 어, 타이틀곡, 그리고 풀 영상, 그리고 어, 러블리즈의 수록곡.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라이브, 이 파일 정리 개념을 갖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빈 상태에서 라이브러리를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import를 하면요, 그냥 자동적으로 이벤트가 생겨요. 그리고 그 이벤트에다가 이벤트에다가 그 프로젝트를 하나씩 이렇게 꽂아 넣으시면 되겠죠. 근데 보통 여러분들은 어, 지금 제가 이제 보는 것처럼요, 이렇게 그 여기 보시면은 이 프로젝트 하나, 둘, 셋 있고, 여기 이벤트 하나 있고, 맨 위에 라리, 라이브러리가 하나가 있잖아요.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 하나에 이벤트 하나 정도 쓰시면 돼요. 여러분들 작업이 그렇게 대단히 복잡한 게 아닐 것이기 때문에 라이브러리 하나, 이벤트 하나, 그리고 그 안에 프로젝트 일, 이, 삼, 사 이 정도 꽂아 놓으시면 어지간한 작업들은 다 하실 수 있다는 거, 어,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도 어, 작업한 거 보시면 알겠지만 그 러블리즈의 쇼케이스에 갔다 와서 풀 영상 하나, 타이틀곡 하나, 수록곡 하나, 이렇게 딱 세 개만 어, 작업을 해 놨어요. 그래서 어, 뭐 이벤트를 뭐 여러 가지 세분화해서 늘릴 필요가 없어요. 딱 요 정도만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요, 제가 요걸 한번 해볼게요. 그, 어, 러블리즈 쇼케이스를 갔다 와서 제가 어, 거, 어, 녹화로 카메라로 녹화를 했고, 그리고 레코더로 어, 녹음을 했어요. 줌 레코더로요. 이제 그것을 아, 따로 이제 믹싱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필요한 소스를 복사해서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게 낫겠다. 네, 어, 러블리즈 찾아가세요 오, 곡인데요. 음, 이걸로 찍었어요. 뭐, 제 매번 보시는 Z 구십 이거 하고, 녹음은 이제 이걸로 했습니다. 네, 이 줌 레코더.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거 있죠. 이걸 여기 이제 카메라 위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녹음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그림은 이제 이 Z 구십의 걸 뽑아야 되고, 오디오는 이제 여기 걸 뽑아야 되죠. 그래서 오늘 작업을 보시게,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작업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 제가 이 시간에 드려서 말씀드리는 라이브러리, 이벤트, 그리고 프로젝트 이 내용하고, 어, 플러스 오디오, 비디오 싱크 맞추기, 뭐 요거까지 어, 혼합된 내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하드에서 필요한 소스만 뽑아왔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일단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제 얼굴이 나오는 게 낫겠죠? 네, 여기 보시면요, 하나 불러올게요. 네, 어, 파일 new에서 기본적인 거잖아요. 그죠? 라이브러리를 하나 만들게요. 음, 라이브러리 러블리즈 찾아가세요. 이거를 만들겠습니다. 오타 났는데요. 나, 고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고칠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냥 <laughs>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찾아가세요 누르고, 그리고, 어, 파일을 가져오겠습니다. 제가 바탕화면에 빼, 빼놨거든요. 바탕화면에 음, 요거는 이제 그 요겁니다. 네, 줌 레코더로 녹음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밑에 요거는 이제 카메라, 네, 이 카메라에 있는 영상을 빼왔어요. 이제 이렇게 가져옵니다. 네, 가져오면요, 자동으로 이벤트가 하나 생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벤트는 그렇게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어, 이건 거의 생각 안 하셔도 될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라이브러리는, 어, 책꽂이, 그리고 이벤트는 책이고요. 그 안에 있는 목차가 아, 프로젝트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벤트는 이렇게 파일을 가져오면요, 지가 알아서 생겨요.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면 되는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어, 제가 잠깐 사라질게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화면 밑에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거 누르면 New Project가 만들어지고요. 또 위에 이제 파일 new에서 이 New Project를 만들어도 됩니다. 그런데 보통이요, 어, 뭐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저는 그냥 아주 습관처럼요. 그러니까 파일을 import를 해오면 그냥 단축키 눌러서요, 어, 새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요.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어, 찾아가세요. 고음질 뭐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요거 보셔야 돼요. 요거 보통 자동으로 맞추는데, 어, 이게 지금 포케이 카메라예요. 그래서 포케이로 찍어왔어요. 굳이 뭐 화질 깎을 필요는 없으니까요. 네, 포케이로 설정을 해놓고 오케이 합니다. 보통은 어, 애지간하면 제가 자동으로 알아서 해요. 어, 이제 좀 구석으로 찌그러져야 될 것 같은데요. 오, 어, 구석으로 찌그러져야 될 것 같은데 좀 옮길게요. 네, 이 정도면 되겠죠? 타임, 예, 타임라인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여기에 New Project가 없어지고 자동으로 여기 찾아가세요 고음질이라고 여기 생겼죠. 예, 보셔야 돼요. 이게 프로젝트예요, 이게. 자, 여기다가 일단요, 어, 오디오 비디오 싱크를 맞춰야 됩니다. 오디오 비디오 싱크를 맞춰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정말 쉬워요. 오디, 비디오하고 오디오를 그 사각키 눌러서 이렇게 같이 선택을 합니다. 윈도우는 Shift 키가 되겠죠. 사실 윈도우는 파이널 컷이 없어서, 네. 이렇게 두 개를 누르시고 마우스 우클릭한 다음에요, 여기 보이시면 어, Synchronized Clip이라고 있어요. Synchronized Clip, 이거를 클릭하십니다. 그러면요, 얘가 뭐라고 묻거든요. 어, 러블리즈 싱크라고 하면 되죠.
싱크. 간단합니다. 네, 이러면 제가 쭉 해서 지가 알아서 딱 맞춰놔요. 이게 앞에 검정색으로 보이는 이유는 앞에 오디오가 없, 어, 앞에 그림이 없어서 그래요. 자, 이걸 한번 타임라인으로 가져, 드래그해서 가져온 다음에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네, 앞에 그림이 없죠? 네, 여기서부터 그림이 생깁니다. 요거를 여기 타임라인에 있는 이 싱크된 클립을 더블 클릭을 해보시면 아실 수가 있는데요. 이 앞에는 그림이 없고 오디오만 있어요. 그죠? 그림이 없고 오디오만 있죠. 네. 그리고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그림과 오디오가 같이 나옵니다. 그럼 앞, 어떻게 해요? 앞에 건 버리시면 되죠. 이거는 오디오, 비디오 싱크 맞추는 건 알아서 다 해줘요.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마우스 우클릭 한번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박수 여러 번 치시고 어, 다양한 촬영 장비들 많이 쓰세요. 어지간한 건 요 컴퓨터가 다 알아서 해줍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거를 묵음으로 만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무런 후, 후진 오디오라도 비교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화면 보실게요. 그리고 보시면은 일단 여기 이거는 다시 이렇게 옆으로, 이건 싱크된 클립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싱크된 모습이 나오는데 이건 싱크됐다는 뜻이에요. 묶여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하면 이 안에 있는 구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앞에 걸 자르고요. 없으니까요. 필요한 것만 쓰면 되겠죠? 네. 이러면 또 뒤도 좀 남아요. 뒤도 그냥 끊을게요. 이렇게 뭐 자르면 되고요. 어, 이게 자르고 붙이고 하는 것도, 아, 이거 갑자기 진도가 너무 빨리 나가네. 이거 자르고 붙이고 하는 것도요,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그 모르시는 건 보기만 하시고요. 오늘은 어, 라이브러리, 그리고 프로젝트, 그리고 이벤트, 이거에 대한 이해, 그리고 오디오, 비디오 싱크 맞추는 거, 요것만 초점을 두고 어, 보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것들은 그냥 한번 쭉 보시기만 하세요. 제가 다, 다음에 설명 다시 한번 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너무 길어지니까. 이왕 시작한 거 그냥 <laughs> 끝을 한번 보긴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만 가닥만 잡아두십시오. 네. 이래 놓고요. 어, 지금 이제 오디오가 두 개지 않습니까? 보시면 오디오가 두 개예요. 오디오가 두 개니까 하나를 지웁니다. 카메라에 이렇게 필요가 없잖아요. 네, 카메라에 이거 지우고, 그러면 오디오 하나만 나오겠죠? 네, 근데 여기가 피크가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 조금 줄여주는 거죠. 살짝 뭐 이 정도, 이 정도만요. 이 정도에서 이제 밖으로 나오면, 네, 완벽하게 하나만 있는 그림이 나오겠죠?
뭐 이런 식으로 앞에 좀 줄여주시면 되고요. 뒤에는 또 여기가 끝이니까 여기서 잘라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되죠. 이거 한 다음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렌더링을 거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디오, 비디오 싱크 맞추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이런 작업을 되게 쉽게 쉽게 할 수 있어요. 파일 관리를. 그리고 이 상태에서 굳이 뭐 Save As 눌러가지고 저장 안 하셔도요. 파이널 컷은 그냥 최종 상태를 정확하게 저장을 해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더 진도 많이 나가면 여러분들 많이 헷갈려 하실 거예요. 다시 한번 복습드리면요. 어, 어, 저걸 또 <laughs> 들고 와야 되나요? 잠시만요. 참 열일합니다 오늘. 자, 진도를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아, 이게, 어, 세월호 진실을 향한 여정의 시작. 선체조사위원회 종합보고서. 자, 이 껍데기는 뭐다? 라이브러리. 그리고 안에 책은 프로젝트. 그리고 이 안에 목차는, 아, 죄송합니다. 이 책은 이벤트, 안에 목차는 프로젝트요. 다시 이제 화면 한번 보시고, 이거 여러 번, 한 두세 번 반복하면 아무리 깜이 떨어져도 다 외우, 외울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 이 껍데기는, 네, 여기 맨 위에 거요. 이거 라이브러리요, 라이브러리. 얘는 라이브러리고, 이 책은 뭐다? 이 책은 이벤트예요. 이벤트. 책은 이벤트고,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이게 프로젝트죠. 프로젝트는 뭐, 뭐다? 목차입니다. 책 안에 있는 목차. 요것만 딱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어, 오디오, 비디오 싱크 맞추는 법까지 제가 말씀드렸죠. 네, 요것만 딱 떼시면요, 뭐 여러분들 뭐, 뭐 자르고 붙이고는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다 잘 하실 거라고 믿어요. 그런데 다시 기회가, 어, 제 뭐 설명을 드릴 텐데, 음, 자르고 붙이고 뭐 이제 뒤에 뭐 여러 가지 또 디테일하게 설명드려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세 가지 잊지 마세요. 라이브러리, 아, 이벤트, 그리고 프로젝트, 그리고 오디오, 비디오 싱크 맞추는 것까지 알려드렸습니다. 현피디였습니다. 아, 이거 너무 길게 찍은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음, 이해하셨겠지?